기본적인 원투펀치 운동은 펀치와 킥과 방어 동작 이 세 가지 운동을 이용해서 격투기 기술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펀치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자세에서 오른발이 뒤로 간 상태에서 리듬을 타시면서 앞손은 그냥 뻗어만 주고 뒷손은 스트레이트. 허리까지 돌려서 마지막 훅도 구부린 상태에서 돌려쳐주시면은 세 가지 동작. 예. 이게 펀치 동작 오늘의 마무리예요. 움직이다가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그 다음에 바로 knee kick 동작. 하나, 둘, 하나, 둘, knee kick 동작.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엎드렸다 일어나는 동작. 엎드렸다 일어나는 동작. 태클을 방어해주는 동작이에요. 일상적으로는 버피 테스트라고 아시죠?
그죠? 예.
버피 테스트와 복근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어나는 동작을 한 세트로 5세트, 5세트 연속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 잡은 상태에서 one, two, 훅, knee kick, knee kick, Knee kick, knee kick, 엎드렸다가
두 번씩.
하나, 둘,
일어나주기. 이거를 5번 반복해 주시는 겁니다.
그 엎드렸다 일어나는 거 빼면은 안 되겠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그 다음 동작이 있어요. 두 가지 종류의 운동을 준비해 왔는데요. 자, 이제 기본 자세 원래 잡았던 상태에서 이제는 스텝을 살짝 이용해서 앞으로 깡충 뛰면서 one, two, 돌아오고 one, two, 돌아오고 그 다음에 옆차기. 하나, 둘, 하나, 둘.
옆을
이렇게 옆차기를 이용해서 하체와 엉덩이 운동 같이 도와주고 구르기 동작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 너무 심한 구르기 동작은 아니고요. 앉아서 그냥 이렇게 반만 굴렀다 일어나 주시고 두 번 하시는데 이렇게 그대로 일어나실 수도 있는데 그대로 일어나면 무릎에 부담이 가실 수가 있으세요.
오뚜기처럼. 이게 편하지.
그래서 옆으로 손을 짚고 도와줘서 다리가 뒤로 빼주시면 부담 없이 일어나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자세 잡은 상태에서 one, two, back, one, two, back, 옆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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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굴러주기. 두 번, 그 다음에 손 짚고 일어나면은 한 세트입니다. 네, 이렇게 두 세트를 연결해서 할 거고요. 특히 이 구르기 동작은 이제 구르면서 척추와 경추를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되게 좀 좋은 운동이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어지럼증 극복하는데 엄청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입니다.